반갑습니다. 저는 오성이고요. 자, 오늘 시바이누 좀 차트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이 다시금 그래도 약 반등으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간 이제 미국에선 Crypto Summit이라는 이제 코인 업계의 인사들을 모아놓고 트럼프가 좌장이 되어서 여러 가지 코인 정책에 대한 부분에 있었고 좀 논의를 하는 자리였지만은 실제적으로 먹을 거 없는 소문난 잔치에 좀 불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이제 알트와 이제 비트코인의 시장에 있었고 약간의 좀 충격을 다소 전해 주었고 무엇보다도 실망 매물이 좀 다소 많이 출현을 했어요. 자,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가 기준에서는 약 사 퍼센트 이상 지금 상승을 좀 도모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와 반대로 도지코인, 이제 밈코인 중에 이제 대장주인 도지코인은 역으로 약 반등으로서도 보기가 힘든 상승률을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뤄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시바이누 차트 이제 본격적으로 좀 보시면은 지금 앞전에 이제 어떤 큰 시세 이후에 이제 전체적인 밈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죽어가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밈 중에서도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한민국 홀더분들이 대단히 많다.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크게 cup and handle 큰 폭의 그릇을 만들어내고 다시금 상승의 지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전 세계적인 홀더들의 어떤 기대 심리는 상당히 드높아져만 갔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역으로 그런 핸들 값이 무너지면서 다시금 아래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기나긴 밈코인의 시장에 있어가지고 뭐 다시금 상승에 대한 부분을 논하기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다소 좀 이르다. 트럼프가 재집권하면서 이기 재집권을 하면서 트럼프 코인, 밈코인에 대한 수요가 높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밈코인 전체가 한번 들썩이나 싶었는데 그때 이후에 이제 수급을 다 뺏어가고 거기서 밈에 대한 인기는 다소금 사그라들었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그래서 지금 이대로라면은 계속해서 상승보다는 하락의 구간, 지금 계단식 하락을 좀 더 이어갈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저는 좀 예측을 해보고, 지금 거의 이제 앞에 저점을 지금 계속해서 갱신을 하려 하는 그런 우-, 움직임보다도 무엇보다도 이 구간에서 이제 횡보세를 당분간 유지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칠십이라는 이 딱 정확한 구간에서 맞고 다시금 뭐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만, 어쩌면은 전체 알트 시장도 마찬가지이고 이 밈코인 시장 전체도 그렇지만은 큰 모멘텀과 어떤 재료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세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그리고 다시금 더 저점 아래로서 이게 retest 구간을 한 번 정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숨 고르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더 관망하는 자세를 좀 지켜보고, 장기적인 안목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현재부터라도 좀 단기적인 흐름에서 수익을 낼 수 있을 때 단기적인 끊어먹는 전략으로 좀 나갔으면 싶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저점에 좀 잡아서 약 한 십 퍼센트건 이십 퍼센트건 그 이상의 수익이 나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그 이상의 어떤 수익보다는 단기적인 흐름 안목에서 적당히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먹고 다시금 이 차로서의 대시세 장을 준비하는 그런 물량 확보의 기회로서 좀 보자. 저는 그렇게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에 저는 쉽게 초보자도 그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맥점 분석 포인트를 자동으로 나타내주는 맥점 분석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특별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맥점 분석기는요, 현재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를 누구나 알기 쉽게 맥점 포인트를 짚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상승선과 빨간 선으로 나타내는 하락선을 외부 파동으로서 잘 나타내주고 있고요. 최근 엑스알피 기준으로요, 십이월 삼십일일 기점으로 리플을 매수한 이후에 십팔 일간 동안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은 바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이 포인트상에서 상승에 대한 그런 부분을 나타내고 있죠. 자, 빨간 선이 초록색으로 바뀌어지는 이 부분이 바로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이후에 초록색 신호에 맞춰서 매수 포인트를 바로 직관적으로 바라보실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이렇게 수익을 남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 다시금 하락 패턴의 신호에 맞춰서 우리는 매도 포지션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 다시금 재상승의 매수 포지션 순간을 잡으시면 될 것입니다. 이로써 홀더분들께서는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데 있어 가지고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맥점 분석기를 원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차트 적용하는 사용법과 더불어서 안내사항을 함께 발송을 해 드릴 것입니다. 이십오 년은 알트코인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코인 시장의 훈풍이 불어올 것이고 큰 수익으로서 전환되는 시기에 지금 현재 기로에 서 있다라고 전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 어쩌면 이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이 맥점 분석기를 통해서 기회와 수익을 함께 얻어가시길 저는 좀 바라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계속해서 이어서 보시자면은 아직까지 시장에 어떤 그 불안정한 요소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많이 해소된 것도 아니고 앞으로의 상승을 계속해서 이끌어갈 수 있는 모멘텀 또한 없다. 정작 뚜껑을 열어보니 트럼프 이 정권에서 뭔가 제대로 된 정책 결과, 아니 정책에 대한 변화조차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지금 현재 전체 시장으로 봤을 때 너무 일찍이 샴페인을 터뜨렸나, 괜한 기대감에 좀 사로잡히지 않았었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할 수 있어요. 다시금 되돌아봤을 때 지금 시간이 어쩌면은 우리가 그래도 기회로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다 모든 것이 나쁘다라고만 평가는 할 수는 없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빗각 추세로서 이제 저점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는 있습니다. 계단식 하락을 통해서. 하지만 곧 있을 이제 저점을 다지고 다시금 그래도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좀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retest 구간이라 해서 좀 더 저점을 깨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거예요. 전체적인 알트 시장 또한 이런 행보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구간을 똑같이 매우 비슷한 패턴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는 좀 더 우리가, 우리가 좀 더 시간을 두고 여유 있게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지금 칠십 자리를 정확하게 이탈을 함과 동시에 다시금 반등이 일어난다라면 구십이라는 이 구간을 약간은 그래도 좀 힘차게 거래량과 함께 돌파해 나가는 그런 흐름이 좀 있어야 될 거라 좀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저점을 다지고 있는 중이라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몰라서 계속해서 우리 홀더분들은 계속 매집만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맥점에 대한 부분을 잘 몰라서 계속해서 물리는 구간에만 머물러 계시는데, 이런 부분들 제가 저 오성의 무료 가족방에 들어오신다면은 정확한 맥점 분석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한 앞으로의 이십오 년 시장의 그 변화 흐름에 맞춰진 전략 보고서까지, 전략 내용까지, 전략 레포트까지 함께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엇보다도 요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좀 바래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기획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 꼭 놓치지 마셔라. 무엇보다도 무료이니까 누구나 다 참여하셔서 꼭 좋은 정보와 더불어서 행운의 타점 얻어 가셔서 꼭 올해는 꼭 수익으로서 마무리 되실 수 있기를 또한 저는 바라보고 싶습니다. 늘 매일같이 급변하는 변동성이 유독 심한 지금의 현재 코인 시장 속 내게 있어 희망적인 상황일 수도 혹은 늘 불안한 상황이 야기될 수도 있다는 점에 무심코 혹은 무작정 자신만의 느낌만을 가지고 무리한 매수 진입은 하시면 안 되시겠죠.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시리라 생각됩니다. 우리는 항상 간다 간다 하는 주위에 근거 없는 소문과 뚜렷하지 않은 일시적인 상승세만을 바라보며 투자한 나머지 보시는 것처럼 고래들은 하락을 유도를 해서 계단식 하락을 통한 심리적인 불안감으로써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점과 항상 기대에서 걱정으로 혹은 기나긴 희망 없는 횡보장 속에서의 지금까지 어쩌면 손실만을 기록했는지도 모릅니다. 먼저 투자를 계획하셨다면 고래들의 매집에 따른 평단가 정도는 알고는 하셔야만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서 거듭날 수 있겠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에 이런 부분 잘 나타내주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차트 흐름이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최적의 매수 타이밍에 접근하셔야지만이 앞전의 상황과는 반대로 이렇듯 상승세에 올라타 타점과 행운을 동시에 얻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수익은 물론 더 중요한 기회비용, 즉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겠죠. 그렇기에 우리 홀더분들은 앞으로의 시장에서 살아남기를 원한다면 실시간 대응에 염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단기 및 장기적인 투자에 따른 고래들의 매집 평단가 및 최적의 매수 매도 전략을 통한 맥점 분석을 실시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중요한 시기에 계속해서 내가 투자한 코인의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서둘러 준비를 하셔야 된다. 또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와 같이 보이시는 것처럼 시장 대응 전략서를 우선 받아보시고 고민하셔도 될 것이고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는 번호로 맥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입장 안내 후 궁금한 점 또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운영하는 무료 가족방에서는요, 단기 스윙주 및 장기 투자 선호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입장이 계십니다. 무엇보다 함께 소통하면서 코인 투자 전략에 대한 안목을 같이 키워나가셔서 올해는 꼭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저는 바라보고 싶어요. 더불어 중요한 건 모든 것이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개인정보 유도 및 가입비 또한 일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홀더분들 앞으로의 상승세를 그려가는 코인들 이제는 정확한 맥점 분석에 따른 확실한 매수 타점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 이상 자금 소비와 시간 낭비하지 않는 현명한 투자 방식 앞에 이제 결정만이 남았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매일 맥점 분석 받아보시면서 거기에 따른 매일같이 수익 또한 함께 점진적으로 정립해 나가세요. 그럼 오늘도 홀더분들의 건승을 저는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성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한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려 보겠습니다.